오미크론 변이의 빠른 확산으로 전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1만3천 명을 넘어섰는데요. 포항에서도 역대 최다 확진자가 쏟아지는 등 설 연휴를 앞두고 방역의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송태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포항 남구보건소 선별진료소 앞입니다. 검체를 기다리는 주민들의 대기줄이 100m가량이나 이어집니다. 북구보건소 역시 아침부터 수백 명이 한꺼번에 몰렸습니다. 26일 오전 기준 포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84명, 25일 92명에 이어 이틀 연속 80명을 넘어서며 역대 최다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특히 영일대 해수욕장 인근 요리 주점과 체육시설 집단 감염의 여파가 끊이질 않고 있고 오미크론 변이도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이대로라면 설 연휴 이후 포항도 100명 이상의 세 자릿수 확진자가 나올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미크론 변이가 아마 앞으로 구정 이후에 굉장히 확산이 될 건데요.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에서 한 2만 명에서 3만 명 정도 지금 예측이 되고요. 포항시도 최악의 경우에는 한 하루에 확진자가 150명에서 200명 이상 나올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런 가운데 경북에서는 26일 0시 기준 모두 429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사업장 관련 집단 감염 등 86명이 발생한 구미와 73명이 나온 안동 등 최근 엿새간 200여 명을 기록했던 도내 1일 확진자가 400명대로 거의 배 가까이 뛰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날 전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역대 최다인 13,000명을 넘어섰습니다. 정부가 오미크론 변이를 우세종으로 지정한 지 불과 사흘도 안 된 시점에서 확산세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는 상황. 질병관리청은 오미크론의 경우 델타 변이에 비해 전파력은 2배 이상 크지만 치명률은 5분의 1 수준이라면서도 우선 중증 환자 피해 최소화와 의료체계의 과부하 방지에 집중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지나치게 큰 피크를 그리면서 폭증하지 않는 이상 적정 수준으로 이 유행을 통제해 나가면서 위중증 환자와 사망자를 최소화시키고 의료체계가 외국처럼 붕괴되거나 혹은 과부하가 걸려 일반 환자까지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하겠다는 것이 현재의 목표입니다.
오미크론 변이가 새로운 지배종으로 자리 잡으며 앞으로도 상당 기간 확진자 수가 증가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이동량이 많은 설 연휴까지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위기감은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HCN 뉴스 송태웅입니다.